오늘은 다이어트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여자들의 숙명이죠. Spain에 와가지고 보니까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찐 것 같아요. 한국에서는 살찌면 그거 자체가, 그거는 근데 외국도 제가 봤을 땐 똑같은 것 같아요. 겉으로 더 드러내냐 아니냐의 차이인 거고, 자기 자신의 그런 습관이라든가 성향 같은 게 몸에 드러난다는 데 저는 동의를 하는 편이라서 이 나라는 살 빼기가 진짜 어렵기는 해요. 저더러 살쪘다고 하는 사람이 진짜 일도 없음. 살 뺀다 그러면 놀래요. 네가 뺄 데가 어딨냐고. 하, 여기 와가지고는 사실 다이어트에 대한 생각은 거의, 거의 진짜 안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번에 다이어트를 결심을 하게 된 결정적인 원인은 아파서, 아프고 나니까 살 빼야 되겠더라고요. 어, 저는 제 몸에 크게 불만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, 사실. 엄청 마른 스타일을 또 선호하지도 않고 제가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별로 생각도 하지 않아서 요새는 좀 있었어요. 최근 이 년 정도는 제가 작년에 한 칠 킬로그램 정도 찌고 그 전에도 한 오, 육 킬로그램 정도가 쪄가지고 작년 시월 달에 한국을 갔거든요. 집에 갔더니 너무 힘든 거예요, 몸이. 자, 좀 쉬면 낫겠구나 했는데 삼 일째 정도 돼서 밤에 화장실을 가고 싶어가지고 화장실을 딱 가려고 하니까 화장실 문 앞에서 저 진짜 바닥에다가 소변 놓을 뻔했어요. 발 한 발짝만 더 움직이면, 지금 내가 움직이기만 하면 허리가 정말 부러질 것 같은 그런 통증을 살면서 처음 느껴봤어요. 정형외과를 갔는데 엑스레이도 한번 찍어보고 뼈에는 이상이 없는 거예요. 정형외과에서 하는 얘기는 자세가 좋지 않아서라고, 바른 자세를 취하면 낫는다. 자세만 바르게 하면 모든 게 치유가 될 것처럼, 물론 하루 만에 고치는 것도 어렵고 아플 때는 바른 자세 하는 것 자체도 너무 아프고 더 아파요. 가운데 척추 근육이 굉장히 경직이 돼서 아픈 것 같다라는 결론을 내리시고 거기에 이제 근육을 풀어주는 주사를 놓겠다고 진짜 이만한 너무너무 긴 주사, <laughs> 주사를 제 몸통 그 척추 등 쪽으로 뒤집어서 누웠거든요. 완전 관통을 시켜가지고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모르게 계속 주사를 놓는 거예요. 코어라고 하는 게 여긴가? 라는 생각이 들 만큼 깊숙이 쭉 들어와서 진짜 제 척추까지 들어간 것 같고, 아, 정말 지옥을 보는 것 같은 끔찍한 경험이었어요. 허리가 남자한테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만 들으면서 살았는데 허리가 사람한테 얼마나 중요한지 겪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. 척추 근육에 닿은 것 같은데 그 안에서 풍선을 부는 느낌?
그리고 이제 그만할 것 같은데 멈추지 않는 느낌? 너무 불쾌하고 너무 아팠고 충격에서 저 주사 되게 잘 맞는 편인데 그런 주사는 처음이었어요. 그러고 주사 한 방으로 끝났구나 생각을 했는데 한 방이 아닌 거예요. 여기도 아파요? 여기도 아파요? 이러더니 주사 더 넣으실 거냐고. 그러니까 원래 한 열 방 정도 맞아요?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하, 선생님 저 그냥 마취 해주시면 안 되냐고. <laughs> 마취 주사 넣는 게 더 아플 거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. 멘붕 상태로. 근데 주사를 맞고 나니까 그날 밤에 진짜 괜찮은 거예요. 약이 대체 뭐길래 이렇게 한 방에 그 심한 아픔을 다 낫게 하는가? Spain에 와서 또 혼자 아프고 있을 순 없으니까 치료를 잘해야 되겠다. 한국에 거의 삼 개월을 있었어요. 전신 마사지도 주기적으로 받고 필라테스도 거의 맨날, 요가 일주일에 세 번씩 다니면서 근육이 허리를 보호를 해준다 해가지고 피티도 운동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거예요. 제가 아파서 못하는 거죠. 불편감이 계속 있어서 피티는 많이는 못 받았어요. 그 와중에 한의원 계속 다니면서 침을 또 이틀에 한 번꼴로 계속 맞았고, 나중에는 도수치료 할 수 있다는 거는 전 오래 살고 싶진 않아도 아프고 싶진 않아요. 세 달 동안 치료를 했죠. 다 나았다고 생각을 하고 Spain에 돌아온 거예요. Spain에 돌아와서 삼 일째에 허리가 다시 도져서 혼자서 막 죽고 싶더라고요. 사람이 몸이 아프니까 이렇게 불행하구나. 제가 약국에 가서 직접 주사를 사야 돼요. <laughs> 그 주사 처방전을 가지고 약국을 갔는데 첫 번째 약국에 없대요. 맞은편에도 가봤는데 또 없대는 거예요. 또 다른 약국을 갔는데 저는 그 당시에 걷는 것 자체가 힘들었었을 때예요. 우리 집에서 이 병원을 가는 게 십 분 걸으면 가거든요. 근데 저한테는 사십 분처럼 느껴졌을 만큼 허리 끊어질 것 같은 고통을 안고 삼 센티미터씩 걸어가지고 간 거였거든요. 근데 약국을 가는 데마다 없다 그러고 세 번째 약국에 갔을 때 눈물이 갑자기 펑 터진 거예요. 제가 멈추질 않고 너무 힘든 거예요. 네 번째 약국도 없어요. 대체 무슨 약이길래 <laughs> 이렇게 없나. 근데 다섯 번째 약국을 갔는데 겨우 하나 찾은 거죠. 그리고 그거를 들고 다시 보건소에 가야 그 약물을 투여를 해주는 시스템입니다, Spain이. 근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 차라리 한국처럼 한 칠만 원 내고 주사 한 방 맞았으면 좋겠다 싶은 거예요. 여기는 아픈 사람이 대체 얼마만큼 돌아다녀서 그 약을 사야 되나. 주사 맞으러 매일매일 매일매일 다녔어야 됐고, 어떤 운동이 이 허리 아픈 거에 통증에 좋은가 하는 거를 뽑아주셨는데 처음엔 사실 한 시간씩 했어요. 이 허리가 너무 아프니까 빨리 나으라는 욕심을 그렇게 많이 하는 게 안 좋다고. 그러니까 번뜩 든 생각이 한국에서 너무 운동을 무리해서 허리에 자극이 더 됐나? 이게 체중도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국은 어떤 병원을 가던 살부터 빼라고 해요. 음, 좀 빼야 될 필요성을 느끼기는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번에 터진 거죠. 드니까 이 몸에 편한 자세만 자꾸 찾게 되고 살을 빼기로 결심을 했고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자존심이 상하긴 했지만 약의 힘을 빌게 됐어요.